안녕하세요. 오늘은 포켓몬 중에서 저번 주에는 아마 고스를 만들어 봤는데 이번에는 그 고스가 진화하는 고스트를 만들어 볼 겁니다. 의도한 것은 아니지만요. 딱 지금 이 영상을 업로드 해야 되는 시기가 할로윈이 가까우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마 어쨌거나 의미만 맞으면 되죠. 시기만 맞으면 되고요. 그래서 현재 만드는 것을 보면은 순서는 어지간하면 이야기하지 않고 있는데, 왜냐하면은 각 조각을 들 때마다 그것이 번호를 맞추고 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지금 1번 조각을 만들었고 2번 조각은 고스트의 뾰족한 부분이 나올 수 있도록 저렇게 맞춰주고 있습니다. 선생님 왜 어떤 부분을 어떻게 붙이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는데, 영상이 좀 빠르다면은 영상의 속도를 늦추고 각 번호대로 이것이 어떻게 붙이고 그러는지를 조금 확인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현재는 3번 조각을 하고 있고요. 여러분이 지금 붙이는 부분을 조금 잘 연결할 수 있게 보셔야 됩니다. 이거는 약간 퍼즐과 비슷한 것이라서 지금 조각을 보면은 눈 두 개가 한꺼번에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. 그러면은 그 눈 옆부분의 뾰족한 부분들을 먼저 만들어 준다고 생각하면 조금은 이것을 만들 때 이해를 더 하면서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사실은 여러분이 이거를 퍼즐처럼 하면서 맞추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. 볼 수 있다면 아마 링크로 다운받을 수 있는 그 압축 파일 안에 전개도 파일도 들어가 있을 거예요. 흔히들 말해서 PDO 파일이라고 하는데, 여러분이 그 전개도 파일을 열 수 있게 페파쿠라 뷰어라는 프로그램을 확인해서 그 전개도 파일을 연다면 이것을 어디에다 붙여야 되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. 페파쿠라 뷰어는 어떻게 봤냐고요? 그것은 선생님이 전에 페파쿠라 뷰어에 대해서 영상을 매우 유튜브 시작할 때쯤에 올린 게 있는데, 페파쿠라 뷰어라고만 여러분이 유튜브에 검색을 해도 아마 다른 사람들이 올린 것들이 꽤나 많을 겁니다. 거기 보면은 다운로드 링크까지 있을 거고요. 그래서 뾰족한 부분으로 먼저 고스트의 몸의 기본을 만들어 준 다음에 눈을 붙이고 눈 아래 부분에 바로 저렇게 입을 붙여줍니다. 그러면은 고스트가 어떻게 모양이 나오는지 지금 알 수가 있어요. 선생님은 작업을 빨리 하려고 순간 접착제를 썼지만 여러분은 최대한 깔끔하게 목공용풀을 얇게 펴바르시는 게 좋습니다. 이왕이면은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. 그래서 뒷부분에 뾰족한 것까지 나왔으면은 이제 뒤통수 부분을 만들어야 됩니다. 정확히는 정수리부터 시작하는 뒤통수 부분을 붙여주기 시작할 거예요. 먼저 저렇게 모양을 해주시고, 아, 미안해요. 턱 부분이었네요. 만들어 놓으면 기억이 안 나는 게 지금 졸려서 그런 것 같은데 우선 턱 부분을 만들어주네요. 생각보다 아까 정수리는 제일 처음에 만든 게 1번이었어요. 그래서 저렇게 턱 부분까지 이어주면은 뒷부분에 동그랗게 나오는데 그 부분도 이제 붙여줘야 됩니다. 이제 뒤통수 부분을 만드네요. 흔히들 후두부라고 하는 부분이죠. 그 부분까지 붙여주면서 해주면은 마지막 마무리 지을 때 뾰족하게 약간 유령 꼬리 있잖아요. 그 유령 꼬리로 마무리 짓듯이 고스트의 몸쪽은 끝날 겁니다. 저것도 점선도 미리미리 접어주시고 붙여주시면 돼요. 경우에 따라서는 나중에는 이렇게 각진 폴리곤의 느낌이 싫어가지고 아예 점선에 선을 안 긋고 접지 않은 채로 붙이는 경우도 있는데요. 그거는 고수가 된 다음에 생각을 해봅시다, 여러분. 아직은 여러분은 연습하는 과정이니까 저 점선도 다 접어주시도록 할게요. 선생님도 좀 부드럽게 만드는 걸 좋아하는 편인데 이거는 여러분한테 보여주는 예시 영상이니까요. 그래서 번호 순서대로 쭉 하고 있고요. 저거 먼저 3개로 이렇게 만들어 줄 겁니다. 저거는 고스트에 붕 떠 있는 손이 될 겁니다. 유령 그렇잖아요. 몸이랑 쭉쭉 연결되어 있는 게 아니라 몸이랑 떨어져서 붕 떠 있는 손. 일종의 유령의 무서움을 나타내주는 장치이기도 한데 포켓몬은 아무래도 어린이들을 위한 게임에서 시작했고 애니메이션도 인기 있으니까 상당히 귀여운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. 뭐 유령 포켓몬이라고 하지만 다들 귀엽지 않던가요? 아니라면 뭐 상관없는데 저기에서 세 가지 부분이 있는데 우선 저 부분 붙여주는 건 두 개 부분만 붙일 겁니다. 그리고 넓은 부분은 나중에 한꺼번에 그 손을 마무리 지을 때 붙일 건데요. 보면은 알겠지만은 선생님도 저 조각이 작아가지고 종종 손에서 놓치고는 합니다. 하지만 여러분은 선생님보다 손이 작으니까 아마 더 잘할 거라고 믿어요. 여러분도 페이퍼크래프트를 조금 선생님 영상을 보면서 했다면 이제 슬슬 오래 했을 텐데 여러분도 알 겁니다. 큰 거 만드는 건 쉬워요. 하지만 작은 거 만드는 거는 매우 어렵습니다. 특히 누군가의 손가락이나 발가락 혹은 그거와 비슷한 부분들을 만드는 건 정말 어렵습니다. 여러분 그러니까 와, 저 사람 진짜 큰 거 만들었네 해서 놀랄 게 아니에요. 아, 저 사람은 저런 작은 부분도 정말 잘 만들었구나. 그런 게 사실 고수를 나타내주는 그런 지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따지면 선생님도 아직 고수는 아닌 것 같아요. 늘 작은 거를 만들 때는 온갖 짜증이란 짜증은 다 부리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저거는 사실 작다고 보기도 애매한 그런 거기는 한데 여러분한테는 아직까지는 조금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아무래도 큰 조각을 붙이는 것보다 어려울 텐데요. 그렇다고 여러분 짜증내지 마시고 인내심을 가지고 차근차근 방법을 따라하면은 어느 순간 완성되어 있는 모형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그 모형을 보는 순간 성취감과 함께 내가 이것을 해냈다고 하는 그런 즐거운 마음들이 할 건데요. 미안합니다. 저거 선생님이 저렇게 만들어 두고 있다가 잘못 붙인 거라서 지금 순서를 바뀐 것을 알고 있을 거예요. 왼손 오른손 헷갈려가지고 그랬는데 사실 별 차이는 없습니다만은 이게 약간 어긋나서 흰 부분이 너무 많이 드러나 보이면 그거 자체도 기분이 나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그렇다고 이거 영상 잘못 찍었다고 또 하나를 만들 수는 없고, 그러니까 이 부분은 조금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저기까지 해주시고 저거 역시 그냥 한 번에 툭툭툭툭 붙여가지고 휙휙 돌려주면은 마무리를 잘 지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제일 마지막에 마무리 짓는 부분이 힘들어요. 왜냐하면은 빈 공간 없이 탁 마무리하는 거기 때문에 오차가 제일 많이 발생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. 하지만 여기까지 했으면 여러분 잘 할 거라고 믿고요. 이렇게 고스트가 완성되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할게요.